일단 이번 백마리오 미션이 있습니다. speedrun 걸린 시간 곱하기 100원. 양승님께서 미션 주셨는데, 일단은 뭐 초 곱하기 100원인데 라고 하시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뭐 길고 짧은 걸 떠나서 speedrun이 안 걸리면 그냥 끝이에요. 와, 이거 뭐냐 이거? 처음에 바로 가야 되겠구나 이거. 이야, 스위치로 유튜브를 보시는구나. 스위치의 장점, 휴대용. 오케이. 스핀을 해야겠군요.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높아? 빰, 빰, 간다! 어우, 나이스. 이거 운 나빠서는 거북이 못 밟았다 이거. 500초 speedrun 나오면 좋겠네요. 근데 이게 걸린 시간인데, 이게 그러면 내가 빨리 깨면 빨리 깰수록 손해인데? 예를 들어 50초 speedrun인데 막 제가 40초에 깨면 손해인데? 망각. 아!
비겨라 유튜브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오! 오!
김혁.
요, 비교라 유튜브님 2,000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학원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못 오셨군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엉덩방아가 왜 안 된 거요?
아무래도 학기가 또 시작되고 그러다 보니 바쁠 타이밍이죠? 요렇게 쭉쭉 가면 되는 거죠. 멀다, 야. What? P. 오케이, 뭔데? 오케이. 어우. 어휴. 그냥 뛰어넘었으면 저 위쪽까지 죽었겠나? 이 윗동네 왜 있는 거? 죽겠지? <laughs> 가시로 뒤덮여져 있는 것 같은데. 와. 좋고. 콩나무 하나 줘야지 이제. 그냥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돼? 오케이. Checkpoint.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이브 왜 준 거야? Speedrun. Speedrun. 왜 안 나오는가? 그 흔한 speedrun이.
스타! 또 스타! 헐. 설마 이걸 중에서 정답을 찍어야 되는 겁니까? 아, 불 타이밍 진짜 좋았다. 아, 젠장. 설마. 요! 이득인가? 끝난다. 아, 하필 좋네요. 예. 꼼수 좋고 신기록 좋고 speedrun 나와서 됐죠. 젠장. 스타. 방금 전에도 스타 먹고 열심히 달렸는데 저기 떨어졌어 했나? 느낌 오죠? 여기 히든? 없어.
아니 굳이 이 위까지 가야 되는 이유가 뭐야? 아, 가야 되네. 간다. 아, 너무 높은데? 이거? 없네. 아, 그냥 되는구나. <laughs> 그냥 되는 거였네요. 아까 죽었을 때 엑스포 되게 많았는데. 와, 연달아서 슈퍼 마리오 1. 아, 뭐야? 이러고 가야 된다? 버섯은 이미 갔겠군요. 하필 예! 삐호! 기계 막혔고. 연속? 오케이. 이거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아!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 Oh my god. 쿠파는 도와줬는데 쉘이 안 도와줬네요. 기계 막혔고.
가라! 좋았고! 오케이, nice. 오, nice.